안녕하십니까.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성명학에서 예쁜 애기 이름과 이 예쁜 이름을 좀 구분을 해서 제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작명을 신청을 하시는 분들이나 또 가정에서 작명을 하시는 부모님들 보면 내 애기가 정말 뭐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그런 예쁜 애기 이름, 예쁜 애기. 그러다 보면 그 이름이 애기 때, 아주 애기 때는 좋은 이름으로 예쁘고 좋지만 이 이름이 유치원만 지나고 초등학교만 지나도 부담이 될 수가 있다는 뜻이죠. 그래서 너무 예쁜 이름만 내 자녀의 이름을 특별하고 그렇게 예쁘게 작명을 하다 보면 성인이 되었을 때 과연 그 이름이 계속 예쁜 이름으로 사용할 수 있는가를 한 번쯤 고민을 해 보셔야 됩니다. 그래서 예쁜이름과 예쁜 애기 이름은 분명 다르다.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예를 들어서 뭐 하랑이, 아랑이, 뭐 은솔이, 한솔이, 뭐 예솔이, 예슬, 심지어 이제 초롱이, 뭐 은별이, 아람이, 다빈이, 뭐 한글 이름으로 뭐 별아, 푸름이, 아름이 뭐 많죠. 이름이 안 된다는 것은 아닙니다. 부모님들이 예쁘게 이름 작명하겠다는데 누가 그걸 안 된다고 그렇게 할 수는 없겠죠. 물론 성명학을 다 무시한다면 다 좋은 이름이고 문제는 없습니다. 그러나 성명학적으로 본다면 이렇게 너무 예쁜 애기 이름만 작명을 하면 과연 성인이 되었을 때 그 이름을 평생 사용할 수가 있나 한 번쯤은 고민을 해보셔야 되겠죠. 자, 여러 가지 이제 뭐 조건들이나 이런 이름들이 있는데 또 보면 이제 뭐 장난기 섞였다고 해야 되나? 하여튼 크게 고민 없이 작명한 이름들. 이루리, 장하다, 최고다, 최고봉, 뭐 정진실, 이런 이름들도 애기 이름을 지을 때는 좀 주의를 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 통계적으로 가장 예쁜 이름, 좋은 이름들을 작명한 이름들로 이제 순위에 오르는 이름들이 보면 시현이, 서현이, 주현이, 뭐 정현이, 뭐 이런 이름들, 태훈이, 태환이 그런 이름들이죠. 뭐 여자들의 이름들로 보면 이제 뭐 수희, 뭐 소희 그런 이름들도 있고, 그 다음에 남자들은 이 예쁘다는 개념 자체를 하면 안 되겠죠. 강하고 보다 진취적인 그런 이름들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이렇게 뭐 가온이라든가 뭐 그런 이름들 있잖아. 아람이, 하람이 뭐 이런 그 너무 애기 이름보다는 이게 강하고 진취적인 시훈이, 시환이, 시연이 그런 이름들. 그다음에 지환이, 지훈이, 정훈이, 정환이, 상훈이, 상현이, 성현이, 성훈이 뭐 그래서 그런 이름들이 이제 순위에 많이 올라가게 되는 거죠. 또 그런 이름들이 가장 대표적으로 특별하지 않고 여러 사람들과 함께 어울려 살 수 있는 그런 대표적인 이름들이고, 또 그 이름들은 이제 어떤 성씨하고도 다 잘 어울릴 수 있는 그런 성씨이기 때문에 많은 이름들이 순위에 올라가게 되는 것입니다. 하여튼 그래서 안 되는 건 아닙니다. 부모님들이 꼭 작명을 뭐 난 내 자식 자녀의 이름은 예쁘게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셨을 때는 작명을 진행을 하셔도 되는데, 그 이름이 아기 때 예쁜 이름으로 과연 성인이 되어서 평생을 살아갈 때 그 이름이 부담이 되거나 놀림이 되거나 뭐 그렇지 않은가를 한 번쯤 고민을 해봐야 되겠죠. 뭐 그냥 간단하게 예를 든다면 어머니의 이름을 뭐 하랑이라고 작명을 했는데 아기를 낳아서 자녀의 이름은 수연이라고 작명을 했다. 그러면 하랑이하고 수연이를 놓고 누가 아기냐고 물으면 당연히 엄마 이름인 하랑이를 아기 이름이라고 하겠죠. 그래서 조금 더 너무 예쁜 이름만 찾지 마시고 통상적인 평생 자녀의 사주와 잘 맞는 이름이 무엇인가를 한 번쯤 고민을 하셔서 너무 예쁜 이름보다는 예쁜 이름, 그런 좋은 이름을 자녀를 위해서 선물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이 너무 이렇게 예쁜 애기 이름만 이렇게 고집하시고 작명하려고 하시는 부모님들을 위해서 이것은 말씀드렸는데, 이것은 그 개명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예요. 나이가 30대 정도 된 사람이 하랑이, 아랑이, 뭐 초롱이, 은별이 이런 이름들로 개명을 한다면 이거는 맞지 않는 것이죠. 그래서 한 번쯤 이 예쁜 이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고민을 좀 더 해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은 예쁜 이름, 예쁜 애기 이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했습니다. 고맙습니다.